안녕하세요. 하나금융경영연구소 손정락입니다. 오늘은 주택시장을 중심으로 하반기 부동산 시장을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4분기 이후 주택시장은 다소 회복되었습니다. 주택 거래량은 2012년과 2013년은 물론 시장 호황기였던 2011년보다도 많았습니다. 거래량만큼은 아니지만 가격도 조금 올랐습니다. 수도권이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상반기 주택가격은 2012년, 2013년의 부진기보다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다만 2011년만큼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동안 급등세를 보였던 전세 가격은 최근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전세 수요자 일부가 매매로 돌아서면서 매매 거래가 늘어나는 한편 전세 시장이 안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연말까지는 5에서 6%가량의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완전히 안정된 것은 아니지만 얼마 전까지의 폭등세는 아닙니다. 주택 거래가 늘어난 것은 실수요자들이 주택 매입에 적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이 더 빨리 상승했습니다. 예전에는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지금은 70%에 가깝습니다. 80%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자금을 마련하면 집을 살 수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정부에서 주택 대출을 크게 늘렸습니다. 3% 수준의 낮은 금리로 구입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집값이 하락할 수 있다는 불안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전세 살면서 불편하기보다 조금 빚내서 집 사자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실수요자의 주택 구매가 계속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작년부터 거래가 크게 늘었습니다. 집 살만한 사람은 웬만큼 집을 샀을 수도 있습니다. 거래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 자금을 대출해주는 정부 대출은 작년만 해도 인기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실적은 부진합니다. 실수요가 소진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세가격 상승률이 둔화된 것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세 수요를 매매 수요로 전환시키는 압력이 작아졌기 때문입니다. 집값이 오른다면 조금 무리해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망도 불투명합니다. 투자 수요도 관망세입니다. 금융위기 이후 재건축 아파트, 다가구 주택, 오피스텔 등 투자 수요가 강한 시장은 부침이 심해졌습니다. 구입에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지난 2월 정부는 다주택자 임대소득에 과세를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완화책이 나오고는 있지만 주택 투자 수익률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불확실성에 더해 정책 불확실성도 높아진 상황입니다.
요약하면 실수요 소진 가능성에 투자 수요 관망세를 더해 향후 거래 증가세가 둔화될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우리은행에서 부동산 시장 전문가를 대상으로 하반기 주택가격 전망치를 조사한 바 있습니다. 지방광역시는 1에서 3%의 약한 상승세, 수도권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보합세를 꼽은 이들이 많았습니다. 하반기 주택가격이 답보하리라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변수가 있긴 합니다. LTV, DTI 등의 주택금융 규제 완화가 금리 인하와 맞물리면 시장 수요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계부채 부담 때문에 규제 완화는 소폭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매입 수요를 일으키기보다는 대출 갈아타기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상품 유형에 따라 시장 차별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설문에서도 재건축 규제 완화의 수혜지역인 강남, 지방 투자자의 선호도가 높은 혁신도시가 유망 상품으로 꼽혔습니다. 분양시장에서도 미분양보다는 입지 좋은 지역의 신규 분양 아파트가 잘 팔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수요가 엷다 보니 잘 되는 시장과 안 되는 시장의 편차가 클 수 있습니다. 상품별 차별화는 올해 하반기뿐 아니라 주택시장이 본격적 회복세에 접어들기 이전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사합니다.